수니랑 놀자. 안녕. 오늘 해볼 게임은 포켓빵을 숨겼다. 어? 누가 숨긴 거지? 내가 찾아서 띠부띠부씰 다 가져야겠다. <laughs> 그럼 포켓빵 찾으러 고고! 어? 여기 이름 만들 수 있어. 나는 수니. 만들기? <laughs> 와, 여기 내 이름이 이렇게 적혔어. 어? 얘는 지우인데? 지우가 아니라 오늘은 수니로 포켓빵을 찾으러 갑니다. 오, 이렇게 열두 스테이지가 있고, 뭐야, 진짜 귀여워. 이거 피카츄야? 식빵같이 생겼잖아. <laughs> 그럼 바로 일 스테이지로 고! 어? 뭐지? 포켓볼? 누르면 되는. 오! 엄청 쉽게 찾았어. 여기 로켓단이 화가 나 있구만. <laughs> 찾았다! 성공이다! 우와, 이 뭐야? 꼬맹돌? <laughs> 엄청 귀엽다. 그 다음에 이 스테이지. 우와, 파이리 진짜 귀엽잖아. 여기 불이 막 화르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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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르륵. 파이리! 어떻게 하지? 파이리. 오! 파이리가 산다수를 들고 있었어. 오, 그러면 이걸로 아, 이렇게 끌어서 여기. 어, 어떡해, 불이 꺼졌어. 우리 파이리 꼬리에 불 끄고 포켓몬. 오, 성공이다. 오, 삐삐. 와, 귀여워. <laughs> 그림이 진짜 귀엽네. 스테이지 삼. 어, 꼬부기. 꼬부기 자고 있는 건가? 지쳐있는 것 같은데? 꼬부기 일어나봐. 꼬부기 뭐해? 뭐야? 뭐 해야 되는 거지? 설마 아이템? 돌멩이가 아이템이라고? 그럼 어떡하지? 설마? 야! 어! 어떡해! <laughs> 아플 것 같아! 다시 아이템을 주워서 뚝딱뚝딱! 오, 어떡해! 꼬부기 미안해. 꼬부기 울고 있어. 한 대만 더. 우와! 까꿍! <laughs> 이제 나에게 포켓빵을 달라! 어? 설마 한 대 더 때려야 되는 거야? 아이고, 미안해라. 우와! <laughs> 잘 먹을게. 포켓빵 획득! 뭐야? 우와! 고라파 우와! 고라파덕이 골아파다. <laughs> 진짜 이름 웃기다. 오! 뭐야? 뭐야? 어? 여기는 칠 분 일레븐이 있고, 오, 이건 지에스인데 지디, 지디라고 돼 있네? 이거는 씨유 같고, 이거는 미니스타? 가면 되는 건가? 오! 지우가 간다! 아니, 아니, 오늘은 순이지?
친구들 안녕. 난 오박사란다. 너희들이 찾는 포켓몬빵은 모두 이 녀석이 가져갔단다. 다른 곳을 찾아보렴. 으, 지우가 들고 갔나 보다. 그럼 이번에는 여기로. <laughs> 엉덩이가 너무 귀여워. 어? 찾았어 벌써? 와, 신난다 신난다. 성공! 우와, <laughs> 올챙이. <laughs> 진짜 귀엽다. 그 다음에 오 스테이지. 뭐지? 저거 오징어 게임 아니야? 클릭, 클릭. 오, 오, 간다 간다. 띠부실 모아야 된다고. 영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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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차. 포켓몬빵 팔아요. 뭐지? 또 품절인가? 얼마예요? 싸게 팜. 개당 만 원? 만 원이라고? 오, 너무 비싼데? 띠부실을 위해서 사야겠다. 살게요. 주세요. <laughs> 뭐야, 저 노란 건 뭐지? 뭐야? 뭐야, 뭐야? 저 친구 샀잖아. 한 개 남은 거 내가 샀다. <laughs> 뭐야, 이렇게 실패한다고? 리셀러 뭐야? 이번엔 일로 일로 바로 가야지. 리셀러는 나한테 사기쳤다고. 띠부실 모아야 돼. 가자 가자. 안 사요, 안 사, 안 사, 안 사. 품절인데? 내가 다 샀는데? 거짓말하지 마. <laughs> 나는 편의점으로 바로 갈 거라고. 와, 역시 성공! 찾았다, 찾았다. <laughs> 뭐야? 왜 오 박사님이 오 박사님이 나왔어. <laughs> 다시 뽑을 수 있나? 잉? 지, 오 박사님 다음으로는 또 지우야 뭐야? 지구라니. <laughs> 그럼 그 다음 스테이지로 고! 어? 뭐지? 터치. 어! 저기 야옹이가 달려가고 있어. 어, 수니 질 수 없지? 달려 달려 달려. 아, 포켓몬빵이 한 개밖에 안 남았구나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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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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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 내가 뭘 거다. 야옹이 표정이 왜 저래? <laughs> 야옹이 진짜 열심히 뛰어간다. 오, 와, 빠르다옹. <laughs> 와, 내가 얻었지롱. 야호 야호. <laughs> 성공. 오, 그 다음에 <laughs> 닭들이요? <laughs> 닭들이요, 닭들이요. <laughs> 자, 그 다음 스테이지는 칠 스테이지. 오, 가보자. 뭐야? 또 품절? 오, 가자 가자. 지우가 이거 어? 뜯지 말라고? 뭐야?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? 지우가 이거 비닐봉지 들고 가는데? 다시 다시. 뭐지? 아, 이거를 눌러서 그렇구나. 그럼 이쪽으로 가자 가자. 문으로 가야지. 포켓몬빵 네 개 들어왔어요. 줄 서세요. 우와, 사람들이 왜 이렇게 빨리 와? 그럼 난 어떻게 저한테 양보 좀 해주세요. 재치기 하지 마라. <laughs> 지금 또 다쳤어. 이번에 빨리 가자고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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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오, 또, 또 사람들이 더 빨리 오는데? 아, 혹시 봉지? 오, 포켓볼을 가지고 있었네. 그럼 이걸로 오, 포켓몬, 포켓몬. 우와, 피카츄, 피카츄. 백만 볼트 피카. <laughs> 사람들이 다 태웠어. <laughs> 이제 내가 빵을 가지러 갑니다. 우와, 이렇게나 많이? 야호 야호, 네 개 득템. <laughs> 성공! 오? 두구? 이거 너무 귀엽게 생겼잖아. <laughs> 눈이 왜 이래. 그 다음 스테이지로 고! 오? 이건 뭐야? 침대? 오, 폰이 있다. 폰이 있고, 핸드폰 획득했고, 나 보유 현금이 지금 천 원이 있다고? 와, 엄마 가방이 여기 왜 있지? 엄마 방인가 보다. 그럼 폰을? 어? 뭐지? 마니마켓? 당근마켓이야? 어? 이거 사야 되는 것 같은데? 어? 네고가 안 된다고? 나 천 원밖에 없는데? 그럼 일단 설마 엄마 가방이 있는 이유가 <laughs> 안 되는데? 카메라로? 으악! 그냥 이거 팔면 안 돼요? <laughs> 이거? 촬영? 촬영을 해서? 헐, 엄마 가방을 팔으라니 진짜 혼날 것 같은데? <laughs> 안 되는데 이거는? 그래도 미션을 깨려면 어쩔 수가 없어. 여러분은 따라하시면 안 돼요. 바로 팔기. 와, <laughs> 이제 돈이 만 원이 있으니까 다시 여기 가서 와, 이거 살 수 있겠다. 슉! 오, 어디 있어? 성공! <laughs> 우와, 이번에는 티그닥 틱닥 틱닥. <laughs> 진짜 귀엽다. 그 다음은 구 스테이지. 뭐야? 이건 부엌인데? 여기는 바깥인가? 어? 닭이 왜 있어? 깨꼬닥! 꽃기다 꽃기, 아, 꽃기요 꽃기요. <laughs> 우와, 달걀을 줬어. 아이템 획득? 뭐야? 초콜릿도 획득? 어? 하나씩 해야 되는구나. 그러면 창문도? 어? 밀가루가 있고? 우유도 있고? 이거 뭐 만들어야 되나 보다. 냄비? 오, 냄비가 움직인다. 여기 그러면 달걀을 와, 실패! 달걀하는 거 아니야? 그럼 일단 냄비를 옮기고, 아! 전원이 <laughs> 꺼져 있었구나. 불을 콸콸콸콸. 이제 밀가루를 넣어보자. 밀가루를 밀가루 들어가세요. 우와, 뭐야? <laughs> 통째로 들어가면 어떡해? 종이까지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이제 우유를 넣어볼까? 설마 우유도? 우와, 통째로 들어갔어. <laughs> 그 다음 불이 빨리 어, 꺼지기 전에. 어, 미안하다. 닭 미안해. <laughs> 고기야, 고기야, 고기야. 계란도 이렇게 이렇게 계란도 들어갑니다. 쇼. 우와, 계란 껍데기까지 들어갔잖아. <laughs> 그 다음엔 아까 초콜릿 줬었는데 여기 초콜릿 돌아가서 들어갔다. 와, 보글보글. 우와, 빵이 만들어졌어. 요리도 잘하는 수니. 어, <laughs> 이름이 빠다풀이야, 빠다풀. 어, 너무 귀엽게 생겼다 얘도. 그 다음으로 어, 이제 열 번째 스테이지. 뭐지? 바로 주는 건가? 오, 튀어나왔어. 뭐야? 로켓단! 로켓단이 빵을 훔쳐갔어! 내가 잡으러 간다! <laughs> 나가자, 나가자. 이게 뭐지? 공사를 하고 있고, 삽이 있고, 이거 뭐야? 응? 지우가 왜 저, 저기 갔지? 뭐야, 아무것도 안 눌러지잖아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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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 갔다. 그럼 일단 여기에 바나나를 먹어야 되는 것 같은데? 바나나? 사다리? 뭐야, 사다리가 부서져 있... <laughs> 부서진 걸 어떻게 올라가? 다시 해볼까? 그래도? 가벼우니까 될 수도 있어. 어? 뭐야? 뭐가 내려오는데? 어? 사다리가 한 개 더 있어! 어? 응, 역시! <laughs> 사다리 내놔라! 사다리를 이렇게 해서 여기 설치하고 바나나 먹으러 가자! 근데 이 바나나는 어디 쓰는 거지? 바나나를 오... 일단 이걸 어떻게 하지? 먹는 거? 먹는 거? 어, 설마! <laughs> 진짜 먹었어! 아! 아, 아, 껍질을 사용하는 거구나. 오? 그럼 일단 숨어볼까? 가자, 가자. 뭐야? 우와, 바나나를 피하다니. 와, 로켓단 너무 잘하잖아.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? 자, 그럼 다시 이제 삽으로 먼저 여기를 파고, 나 이제 알 것 같아. 오, 이렇게 쓰고 나서 이제 바나나를 먹어야지. 내려와, 내려와, 내려와. <laughs> 사다리를 여기에 설치. 바나나 먹으러 올라갑시다. 냐냐냐냐냐냐.
그리고 바나나를 지우가 먹는 거야. 그리고 이 껍질을 획득하고 여기에 깔아주는 거지. 그런데 이렇게 하니까 아까 로켓단이 이렇게 뿅뿅 하면서 피해 다녔으니까 다시 삽으로 여기 오오오 우와, 가렸어 가렸어. 이제 못 볼 것 같은데? 지우야, 이리 와. 와! <laughs> 포켓몬빵 획득! 오, 뭐, 야돌았나? <laughs> 이름이 너무 웃기잖아. 야돌았나? 자, 그 다음 스테이지는? 오, 오? 십일 스테이지? 지금 몇 스테이지까지 나왔지? 오, 아, 여기 십삼도 있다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부터 다시 십일, 십이, 십삼 더 나오면은 그때 하러 와야겠다. 오늘도 포켓빵 찾기 미션 완료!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, 좋아요 꾹꾹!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에 또 만나요!